전라북도 도립공원 모악산을 대원사, 수왕사를 거쳐 다녀왔습니다. 등산로 초입에서는 아직 지지 않은 아기 단풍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이곳은 모악산 오르는 약 한 백 미터쯤 올라왔는데 선녀폭포와 사랑바위라고 하거든요. 그동안 비가 어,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물의 양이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선녀폭포와 사랑바위, 사랑바위가 되겠습니다. 물소리 좋고 공기 좋고 풍경 좋고 다 좋습니다. 이곳 모악산을 오르는 것은 약 오, 육 년 만에 처음 오는 길인데 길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계속 물소리를 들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낙엽도 거의 지고 푸른 소나무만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아직 지지 않은 애기 단풍이 굉장히 예쁘네요. 등산로 주변에는 꽃무릇을 심어 놨거든요. 꽃무릇이 필 때쯤 되면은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 대원사에 거의 가까이 온 듯 합니다.
명상의 말씀.
떨어진 단풍잎도 예쁘죠? 그 나무 위에는
세상의 아름다운 정취는
이른바 운지버섯이 쫙 피어 있습니다.
굉장한 곳에서만 찾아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쟁반만한 연못,
주차장에서 약 일 점 이 킬로미터를 올라왔는데 대원사라고는 절이 바로
주먹만한 돌에서도 자연의 풍취를 얼마든지 느낄 수 있다.
눈앞에 보입니다.
이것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감각이 무디고 정서가 메말라 있기 때문이다.
대원사로 가는 마지막 계단입니다.
또한 반드시 멀리 있는 명승지를 찾아가야만 훌륭한 경치를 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소나무, 대나무 아주 멋지죠? 이 절이 대원사거든요.
청풍명월은 오두막 초가집에도 똑같이 찾아든다.
대원사, 대웅전, 범종각 이런 등등의 건물들이 있습니다.
아, 거기서 여기까지 삼백 미터래요. 아, 그래서 옆길을 해가지고
밤은 깊어 절간에서 들려오는 종소리가 꿈속의 꿈을 깨워주고 맑은 연못에 비친 달 그림자는 이 육신 밖에 우주의 본체와 하나가 된 또 하나의 내가 있음을 깨닫게 해준다.
정상까지 가시려고 하는 거죠?
본래 세월이란 길고 천지란 넓으며
주차장에서 약 이 킬로미터 올라왔는데 수왕사라고는 조그마한 절 입구까지 왔습니다.
자연은 한가한 것이로되
여기에서 모악산 정상까지는 약 일 킬로미터를 더 올라가야 합니다.
사람의 마음가짐에 따라 그것이 짧거나 좁거나 번잡한 것으로 생각된다. 일에 몰리고 시간에 쫓기는 사람은 세월이면 흘러가고 바람이 그치면 멈추고 마음은 고목처럼 내맡겨 쪼개져 장작으로 쓰이든 향을 칠하여 그릇으로 만들든 내버려 두어라.
이곳 수왕사 옆에 쉼터인데 모악산 정상까지는 일 킬로미터, 주차장까지는 이 킬로미터거든요. 그러니까 주차장에서 모악산 정상까지는 삼 킬로미터, 이곳 수왕사까지는 이 킬로미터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곳 모악산 정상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어, 제가 여기 왔다 간 지 한 오, 육 년 되거든요. 근데 수왕사에서 모악산으로 올라가는 등산로가 좀 험했었는데 이렇게 나무 데크로 어, 계단을 만들어 놔서 비교적 오르기가 편합니다.
새와 벌레의 울음소리도 유심히 들어보면 자연의 마음을 전해 들을 수 있고,
정상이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어, 저 계단을 올라가면 아마 전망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들판의 꽃 한 송이 풀 한 포기도 유심히 바라보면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주의 진리를 알아볼 수 있다.
정상 부분에 거의 왔는데요.
그러므로
예, 눈도 좀 있네요.
진리를 배우려는 사람은 마음을 맑게 하여
사실 이 정상에는 케이비에스 그 방송국 송수신기가 있어 가지고 가기가 어려운데 사실 돌아서 가면 갈 수 있는데 일단 전망대까지 올라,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고 듣는 모든 것에서 진리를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
모악산의 높이가 해발 칠백구십삼 점 오 미터라는 표지석이 있습니다. 이곳이 모악산 전망대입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책 속에서만 진리를 찾으려 할 뿐
저 밑에 있는 저수지는 구이 저수지거든요.
상이나 만상 속에서 찾으려고는 하지 않는다.
어, 바로 이 산 아래는 아름다운 주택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구이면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줄이 있는 거문고 소리만 즐기려 할 뿐 대자연의 음악 소리는 즐길 줄 모른다.
아주 하늘이 쾌청했으면 좋은데 좀 그렇들 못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것은 모두 형체 있는 것에만 얽매여 정신을 올바르게 쓸 줄 모르기 때문이니
사실은 저 위가 정상인데, 네? 사실 이 위가 정상이에요.
어찌 글과 거문고의 진수를 알 수 있겠는가.
이곳을 통해서 그 케이비에스 모악산 송신소를 올라가려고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개방을 중단했다고 그래요. 어, 모처럼 왔으니까 올라갔으면 좋은데 조금 아쉽네요.
육체적인 쾌락은 저속한 것이다.
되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계단을 따라서 왼쪽으로 내려가서 저 능선을 타고 내려가다가 왼쪽 서쪽으로 내려가면은 김제 금산사가 나오겠습니다.
다정한 벗들이 많이 모여 술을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추는 그 순간, 그 순간은 즐거웠지만
모악산의 모자는 어미 모자이고 악은 크다는 뜻이기에 어머니의 품처럼 큰 산이라는 뜻으로 생각이 됩니다.
밤이 슥하여 화로의 불도 꺼지고 촛불도 가물거리고 차마저 싸늘하게 식을 때쯤이면
전라북도 도립공원인 모악산은 완주군과 전주시, 김제시에 걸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자주 찾는 아름다운 산입니다.
즐거움은 온데간데 없고 흐느껴 울고 싶을 정도로 처량해지고 만다. 세상의 모든 부귀와 영화도 이와 같이 사람에게 기쁨을 주나 오래가지 못하여 그 종말은 허무한 것이다.
이 빨갛게 물든 나무는 산철쭉이거든요. 철쭉인데도 잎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일시적인 쾌락에서 머리를 돌려 도덕적인 만족에서 느낄 수 있는 영원한 쾌락의 고귀성을 깨달아야 할 것이다. 사람의 마음에 헛된 욕심이 없으면 모든 걱정과 괴로움이 사라지므로 험악한 세상에서 살아가더라도 마치 구름 한 점 없는 가을 하늘이나 잔잔한 바다와 같나니 언제나 거문고와 책을 옆에 두고 이것으로 마음을 밝게 한다면 세속에 살고 있을지라도 선경에
이 맑고 깨끗한 물이 이 밑에 있는 구이 저수지로 모아져서 농업용수와 생활용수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죠? 완주 구이면 주차장에서 대원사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수왕사 이 킬로미터, 정상까지는 삼 킬로미터가 됩니다.